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순이 Q buff 기념 바순이 2승. 하기 싫은데 숭. <laughs> 저 하기 싫은데 숭. 오늘 대질이나 좀 꿀 빨고 갈라 그랬는데 이거 바순 2승이요? 이야, 이거 쉽지 않은데 일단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내 서포트 이거야? 아우씨, 계약하네 이거. 레인 어떻게 이기지? 뭐 어떻게, 야, 뭐 어떻게 하자는, 아니 뭐 어떻게 하자는 건데 이게 뭔데? 아니 뭐하는, 아니 뭘 하고 싶은 거지 도대체? 아, 씨발. 아니 이속 개빠른데 이 새끼. 이거 때린 거 맞나 이거? W 왜 안 던져 이 새끼야! 아니 던지는 거 아닌가 이거? 아 맞는데? 아니 왜 안 던졌냐? 아 돌추네 이거 진짜. 야! 짜! 왜 가다 말아.
How about blindfolded?
아 심지어 deny 당했어. 원거리 미쳤다. 진짜 써렌 마렵네 이거. 막타를 오직 내 physical 하나로 먹어야 됨. 두 명 상대로. 아 씨발, 이건 또 뭐야? 대가리에 총 맞고 싶으세요?
Taste my arrow.
어! <laughs> 이 새끼야 미쳤어? <laughs> 놀라라 이씨. 왜 갑자기 급발진하는 거야 저 개구리. 미쳤네. 일단 미다스 넌 나가라. <laughs> 미다스 모욕하네. 여러분들의 그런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미다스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MMR 책임져주는 거 맞겠죠? 나 그렇게 믿어. 난 그렇게 들었어 나 지금. 맞죠?
I Gusto. Here comes
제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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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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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this way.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Blindfolded.
아 저 밑에 있네.
I'm under attack.
어? 어디 터지는데요? 아니 top 돼지한테 터지는데? 아
This one. I'm way
가도 뭐 할 게 없는데 나? 아 씨발 주긴 했는데. Nice!
Make room.
내가 너 연꽃 준 거야 임마! 알지? 어디 갔냐?
On my way.
씹새야! 아! 아 크림. 슬라크 mid 갔는데? 가야 되는 건가요 저? 물고기 파티다 mid. 야 슬라크 가서 뒤졌다. 개꿀딱진데요? 가야겠는데 숭? 괜히 왔는데 숭? 아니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Slow 박았어 slow 박았어. 안돼!
It's not magic. The laws of man under attack.
아, 조싸기년.
My purpose.
아, 조싸기년.
No.
아, 대절 조싸김. 아, 저 미다스 가나? 진짜 가나? 어떡하지? 아, 씨발, 이렇게 모은 거 어차피 그냥, 아유, 모르겠다. <laughs> 아, 난 모르겠다. 아, 오프 미다스 윌런. 바헌이 열심히 키웠던 그 녀석이 지금 이렇게 삐뚤어져 버린. 근데 보여주면 되긴 해. 이렇게 하고 show and prove 하면 되긴 하는데, 아, 씨발, 난 자신 없는데 나는.
On me.
딜은 어? 혼자예요?
One for all of you. Calling it.
야, 일단 시야만 밝혀놔봐. 어떤 느낌인지 알지?
I can't outpace me. Here it goes. Shackled.
아, 씨발, 어디가 이거 병신.
You didn't
아, 나 병신이네. 이거 어디 가는 거야? TP 왜 탔어? 어디로 탄 거야 방금? 쓸데없는 TP 탔네. 돈 날렸네. 마나랑. 쉐블이야?
see something neat.
어, 지금 여기 위에 있는데? 아, 이건 또 뭐야?
Incoming! On my way. I'm under attack.
아, 뒤질 뻔.
That distance?
쏙. 아, 더블 kill. 아, 더블 kill.
Wind at my back.
안 묶였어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임? 이게 안 묶였다고 진짜로? 진짜 이게 안 묶였다고? 나 삔또 상함.
Mm-hmm.
나 도타한테 삔또 상함. 나 안해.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임? 어? 뭐야 왜 이김?
Leaves.
거기 그대로 묶여라!
어딜 가려고 그래?
대가리 깡!
I'm way ahead. I run like the wind.
씨, 왜 안 죽어 저거? 어딘데? 여긴가요? 어, 뭐야? W가 안 나갔는데 숭? 마나가 없고 피가 없는 싸움. 야, 당하나요? 당하나요? 잔상! 당했어요! 아, 좋았습니다.
Purpose set.
저 잔상 당하기 싫습니다. 집에 다시 가기 싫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따 나갈게요. 뭐야, 씨발.
More stick around.
두두두두두두두두두.
How about
아, power shot!
Of course.
야, 대질 있잖아, 여기. 똘추더라. 왜 나한테 써, 이거 스킬을. 그런다고 안 죽을 것 같아? 죽자, 그래도. 좋았구요. 이거 왜 이기냐? 나 윈드러너 이길 생각은 없긴 했는데, 이렇게 이길 생각은 없긴 했는데. 이거 왜 이기지? 이게 미다스의 힘인가? 이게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미다스의 힘인가요? 그런 건가요?
Leaves in my way.
보여줬으니까 뭐 몸빵 세우죠 뭐 그냥.
On my way. I was born for this.
Here it goes.
아, 씨발 데미지가 없잖아. <laughs> 데미지가 없잖아 이거. 날아다니니까 데미지가 없네.
Already ready. On it. I'm under attack.
인생 망했는데 숭?
That was unexpected.
이쑤시개 쏘는 건가요? <laughs> 진짜 만화번만 되고 뭐 없는데요? 아니 뭐 개쓰레기인데 이거? 리나를 못 잡는데? 미안합니다. 저도 어색해요.
My purpose set. Like the wind. One
아, 파워샷. 어떻게 저게 빗나가? <laughs> 아, 어떻게 저게 빗나가?
Make room.
아, 어? 아, 리나 개고수네. 그러네. 아, 리나 개고수네. 아니 어떻게 빗나가게 만들지 이거를?
And guess what?
아니, 개고수인데 리나? 미다스나 쓰시죠. 그래야겠다.
Arrow flies.
이거는 움직이는 상대가 없으니까. 고맙습니다. 에이, 킬 양보 아니에요. 그래, 킬 양보 아닙니다. 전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결과가 안 좋았을 뿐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팀원들이 이 장면을 봤다는 거임. 해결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짱고님 캠키신 듯 귀까지 빨가신데.
아이고. <laughs> 아, 귀 안 빨개요, 저. 아이고, 1000번 나가도 1000원 감사합니다. 왜 자꾸 핑 찍지?
I'm way ahead. Check this one.
연막을 쓰는 거였구나. 근데 연막을 나 빼고 썼네. 아이, 씨발, 나 왜 핑 찍어요?
My purpose set.
왜 너네가 나 빼고 썼잖아. 갈 거임? 그럼 갈게.
On it.
그런 거야.
Winds in my wake.
현상금 사냥꾼이 게임을 나가버렸습니다. 방금 거 한타에서 방금은 좀 의욕을 잃을 만하죠? 굉장히 의욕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 탈주 좋았다. 저 언덕에 역장 깔리고 궁극기 깔리면 어떡하려고. 어?
Wind in my back.
어라라라. 어라라? 어라라. 씨발 트롤 죽었는데요?
I'm under attack.
아, 씨발 뭐야 이거. 너라도 잡아 그러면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My wind up.
나와 이 새끼야. 다다다다다다다. 왜 슬라크 여기서 나와 씨발. 왜 슬라크 여기서 나와. 병신 게임이네 이거.
As the wind, a wind.
아, 죽기 싫어.
Cold wind blows.
어? 이건 슬라크가, 이거 미친놈인데 슬라크 이거? 근데 왜 안 죽냐 슬라크? 우와 우와. 아니 시바스 없으니까는 얘 녹아버리는데 그냥?
As the arrow flies, see something new. Peace out. Here comes the good part.
님 진짜 안 보여요. 니나가 안 보여 씨발.
I'm under attack. That distance?
잡았다. 개꿀맛.
Sorry, I'm a natural.
그래 이 씨발 이거지. 이거지. 아, 뭐요 님.
My feet fly.
진짜 이건 아니죠. 진짜 이건 아니죠. 진짜 이건 아니죠 님들.
Of course. Learn to share.
님들 이 진짜 아니죠 님들.
Sure it's this way, like the wind.
진짜예요? 진짜 할 거예요?
Incoming!
As the arrow flies.
이게 맞아요?
They should this death is a good old wind at my back.
나 BKB 켜야겠는데? 어? 전상?
Come on.
키죠 그냥?
Make room. Oh. I was born for this. See something neat. Focus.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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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et me float this by. Learn to share.
BKB 켰는데?
Did you really think you could run from me?
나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Peace out.
아 씨발 딜이 저게 맞아 이거 리나? 아우 존나 아프네 이거. 존나 아프네.
Coming.
우리 트롤 또 죽었나 본데?
I'm way ahead. Bye-bye. May the laws of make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씨발. 아 처형.
2 for 1. Already moving. Later.
더 가면 죽겠죠 나?
Of course.
어 <laughs> 뭐야 이거. 어 참아 참아 못 참아. 좋은데요? 나 뭐 캐리인데 거의? 아니 미다스 가기 잘했네. 역시 짱청자들 배신을 하지 않아요.
My purpose, check this one.
짱청자들은 배신을 하지 않아.
Pace me. Mm-hmm.
들어오면 대박. 나 아니잖아.
Under attack.
리나 찾아야 되는데? 리나 밑에 있다.
I'm under attack. Wind at my back, two of a kind. Incoming! As the how about blindfolded?
어 안돼 씨발.
Let me float this out.
아 진짜 아니지 이건. 어
My I can handle this.
형 잠깐만요. 아 씨발 슬라크님 잠깐만요.
I go.
아 우리 다 죽었어. 뭐야.
The wind.
아니 리나가 없는데 왜 다 죽었냐 이거?
순의 존재들에게 널 바치겠다.
저 어떡함? 막으러 가긴 해야 되는데. 아니 그냥 민다고?
Blows.
존나 무식한 거 아니야 이 새끼들? 나 top에 보이면 바로 싸울 텐데. 아 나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냥 빼지.
Day.
아 뒤에 뭐 있다.
Wind at my back. I press on. Can't outpace me. Check this one.
처형. 아 씨발 처형 안된다. 이거 처형 안됨.
I go. On in. I'm not ready.
어 뭐야 묶여있네 이거?
Winds embrace.
어 대박 났는데 이거?
아, 지금 나한테 썼어. 잡았니 슬라다? 못 잡았네. 아, 나 부다대비 있잖아. 아니 씨발 트롤 녹았어. 진짜 실화야 니마? 아, 이것도 뭐야? 아, 얘는 좀 싫은데. 두두두두. 아, 이 개새끼들. 묶어놓긴 했어 이 새끼도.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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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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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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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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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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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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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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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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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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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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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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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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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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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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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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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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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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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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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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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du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깨면 돼, 씹새들아. 대질 buyback. 그럼 이제 barrack 깨면 돼. 오케이? Understand? 저건 뭐야? 아, 얘들아 다 가버리면 씨발 이거 어떡하니? 얘랑 나랑 어떻게 이거를. 적어도 사람이랑 냅둬야지 나를. 아니, 다 뺀다고 이러고? 진짜예요? 이걸 못 끝낸다고요? 진짜예요? 아, 그저 레전드 위치. 와, 진짜 맵 개새까매. 뭐 아무것도 안 보임 씨발. 야, 근데 어떻게 이겼냐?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요. 뭐야, 어떻게 이겼어 근데. 쟤 왜 죽음 슬라다. 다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어, 이건 또 뭐야? 아, 씨발 누가 올렸어? 아, 이거 방금은 박원이 올린 것 같은데? 아씨. 아, 맛있고. 딱 궁극기 묶어주면서. 잠깐만. 아, 역장 때문에 못 지나가는데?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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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저기 살아. 처형! 아, 안 죽어 씨발. 버그다 이거. 처형인데 안 죽는다. 족버그다 이거. 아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 아, 이 처형인데 왜 안 죽어요? 뭐야? 아, 이거 어떡하지? 디스럽터를 죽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우와 우와 우와. 아, 왜 나를 띄워 씨발. 야, 많고 많은 널 띄워도 되는데 왜 날 띄워 이 새끼야. 싸가지 개없네. 어, 절로 갔네? 미안합니다. 어, 집 깨져? 뭐야, 집 뭔데? 무슨 일인데? 아니, 리나를 살리고 너가 죽는 게 맞아? 그 판단이? 그 판단 맞는 거니? 어떡해요? 나 못 뽑아. 회전모자 있어? 있다. 거미다리, 회전모자, 약화 지속시간, 공격범위, 공격범위 let's go. 쿨감 있긴 한데 그냥 공격범위. 그냥 궁극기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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